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쿼크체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쿼크체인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저가 67.47K, 최고가 69.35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8.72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쿼크체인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쿼크체인은 블록체인 트릴레마 중 하나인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안되었으며 이를 통해 P2P 거래 시스템을 운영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쿼크체인 토큰은 쿼크체인 네트워크 내에서 가치 저장 수단, 지불 수단, 인센티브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쿼크체인은 두 개의 레이어로 구분되어 있으며 첫 번째 레이어는 sharding 체인, 두 번째 레이어는 루트 체인입니다. Sharding 체인은 거래에 사용되며 루트 체인은 분할된 거래를 확인하는 데 사용됩니다. 쿼크체인은 보선 합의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루트 체인과 sharding 체인은 작업 증명을 주요 합의 알고리즘으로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쿼크체인은 보안성, 탈중앙화, 확장성이 뛰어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쿼크체인은 현재 데이터, 정보 시스템, 금융 서비스, 엔터테인먼트, DApp, 플랫폼 등 다양한 분야에서 70개가 넘는 프로젝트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향후 쿼크체인은 네이티브 토큰이 포함된 새로운 mainnet을 개발하고 예치 서비스를 제공하는 DeFi 상품을 출시하는 등 점차 쿼크체인 생태계를 넓혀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쿼크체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소폭 내려앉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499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업비트, 그 다음이 바이낸스 순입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좀 너무 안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찌됐든 쿼크체인이 조금 더 안정적인 움직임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 거래량을 끌어올리는 그런 움직임이 무조건 나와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 업비트 2019년도 상장이 됐고 상장 빔도 한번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을 찍었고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다시 한번 상승, 하지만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우하향으로 꺾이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해 들어오면서 이렇게 추세를 끌어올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추세 이탈 나오다가 최근 들어서 한 번에 큰 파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는데요. 이 조정이 끝난 후에 한 번에 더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 충분히 존재합니다. 이 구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자, 최근 움직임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구름대 이탈과 함께 하락 추세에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식의 움직임 지금 가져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구름대 돌파가 무조건 나와야지만 반등 나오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1차적으로 이 10.069원 라인 이 라인 지지하는 모습 나와야 되는 거고요. 지지 후 반등 나왔을 때 14.18원 라인 이 라인 돌파가 나오면 추가 상승, 그러기 위해서는 구름대 돌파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선은 지금 이 구간에서 10.06원을 지지를 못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당장 들어가는 것보다는 비중을 상당히 적게 해서 모아간다, 조금 조금씩 모아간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반등 나왔을 때 비중이 어느 정도 쌓인 상태에서 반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계속 매수를 조금 조금씩 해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반등 나오면 전 고점 라인들, 이런 라인들에서 익절가 잡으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급등이 나오더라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을 가지고 그 전략에 맞춰서 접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쿼크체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쿼크체인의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쿼크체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